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? 여기 아니다. 한 칸 더 가야 되네.
맨날 틀리.
<laughs> 뭘 맨날 틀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야.
일단 화장실.
화장실?
응.
어, 화장실 들어가.
결이, 결이 데리고 가, 여보.
알았어.
나도 갈라니까.
나 오늘 아버지 기일입니다. 그래서 대전 현충원에 왔습니다. 이분이 저희 아버지입니다. 육군중사, 김자, 종자, 식자. 어, 왜? 여기 있잖아. 예. 육십칠 년 군복무 중 공상. 그게 내가 육십오 년생이니까 두 살 때였죠. 저 놔두고 월남전에 가가지고, 예. 음, 삼십칠 년도에 태어나셔가지고 구십팔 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길게 살지는 못하셨죠. 예.
몇 살 때 돌아가셨는데?
어, 뭐?
몇 살 때 돌아가셨는데?
아버지, 우리 할아버지 환갑 좀 넘어갖고 돌아가셨어. 예.
몇 살 때?
결이 이리 와. 어이구, 막, 이리 와. 자, 여기, 이거, 이거, 여기 꽃을 뽑아도 여기, 여기 뽑아야, 할아버지 걸 뽑아야지. 어? 너무 꽃을 막 뽑으면 어떡해. 우리 결이는 그냥 잔디밭이라 신났어요. <laughs> 음. 이따가, 예. 어, 여기서 이제 절하고, 음, 간단하게 약식으로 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식구들끼리 모여갖고 밥 먹고 이제 집으로 가야죠. 아버지에 대한 추억은 별로 좋은 게 없어요. 저 이쪽으로 가면 천안함 용사들 묘가 있어요. 저 뭐냐 나무 있는데 그 건너편에 가면 천안함 용사 그, 그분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. 그게 이상한 게 그 천안함 용사들은 그쪽 사람들만 따로 있어요. 따로 있어갖고 다른 묘하고 섞이질 않아요. 그 공간만 따로 있습니다.
아, 이분들이 다, 이분들이 있었기에 우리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 이만큼 돼 있는 거죠. 아주 높습니다. 여기 대전현충원인데 저 위쪽으로 쭉 아주 아주 많아요. 아주 많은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을 했죠. 그 중에 저희 아버지도 한 분이 계시고 자랑스럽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아버지 추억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아버지가 그 돌아가실 때 장마철에 돌아가셨어요. 장마가 오면은 아, 아버지 기일이 다가오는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저번 장마 때, 어, 장마가 지금 한, 한 이십 일 지났죠. 그때 아버지 기일이어가지고 음, 그 현충원에 다녀왔는데, 저는 아버지에 대한 추억이 별로 좋은 게 없어요. 배울 점도, 배울 점도 있고, 좋은 것도 이제 배워야 되고, 나쁜 것도 좀 배울 게 있고. 그래서 일단 좋은 것은 뭐냐면, 이제 아버지가 남의 것을 탐하지 말아라. 남의 것을. 그래갖고 제가 아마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인가요. 그때 아버지가 저 월남전에 가가지고, 어, 머리에 총을 맞았어요. 머리에 이렇게 머리에 총을 맞, 총알이 스쳤답니다. 포병이었는데, 그게 육십칠 년도에 아버지가, 아, 육십육 년도에 파병을 갔는데, 그때 육십육 년도는 저희가 육이오 끝나고도 이제 십 년 좀 더 지난 데 때잖아요. 그래서 전쟁을 가면 다 죽는다고 그랬대요. 근데 이제 아버지는 돈이 없으니까, 어, 그냥 내가 이제 막 태어나가지고 돌 지나고 이제 월남전에 가셨죠. 그래갖고 포병이었어요. 맹호부대. 그 유명한 맹호부대 포병이었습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진지에서 포를 쏘고 있는데 그 배트공들이 거기다가 이렇게 쳐들어와가지고 아마 개 박살났답니다. <laughs> 개 박살나갖고 아버지는 머리에 총에서 치고 이렇게 누가 죽은 줄 알았겠죠. 그래서 이제 저기 거기서 이제 후송을 와가지고 어 뭐야 대구 국군병원에 계시다가 이제 집으로 제대를 하시고 오셨죠. 이제 근데 그 이제 퇴직금, 그때 당시에는 퇴직금 있잖아요. 퇴직금을 삼 년 있다가 줬답니다. 뭐 국민은행인가 거기다가 넣어가지고 퇴직금을 군인들이 퇴직을 하면은 바로 돈을 주면은 사기를 많이 당한다 해갖고 퇴직금을 삼 년 있다 줬답니다. 근데 그 삼 년 있다가 그 퇴직금을 사기꾼한테 다 당했대요. 이렇게 취직을 시켜준다고, 그 뭐냐면 이제 모래 있잖아요. 모래. 모래를 이렇게 가져오면은 그걸 이렇게 그 뭘 해준다는 거, 어, 취직을 시켜준다 해갖고 퇴직금을 다 그 사람한테 줬답니다. 근데 하루, 이틀, 한 달, 두 달, 일 년, 이 년 이렇게 물-, 미뤄가지고 물어보니까 그 모래 싣고 온 배가 바다에 빠져버렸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해갖고 단칸방에 살았어요. 단칸방. 이런 한 두 평, 세 평? 여기서 이제 동생 셋이하고 저희하고 다섯 명이서 그 단칸방에 살았죠. 단칸방에 살았는데 이렇게 아버지 자고 어머니 자고 이제 여동생, 남동생, 내가 장남이니까 제일 가세. 그 브로크 하나로 돼 있는 집이었거든요. 브로크 집. 아, 아버지가 어느 자고 있는데 벽이 쿵쿵쿵쿵 울려요. 이렇게 봤더니 아버지가 어머니를 때리고 계시더라고. 근데 나는 그때 너무 어, 무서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는 척 했죠. 괜히 일어나갖고 더 터질까봐. 어, 그게 이제 그때 당시에 달라들어야 되는데 못 달라든 게 지금도 후회가 됩니다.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으면 지금은 달라들 텐데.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아마 일 학년, 이 학년 때였을 거예요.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인데 저희 집이 굉장히 못 살았거든요. 굉장히 못 살았는데 친구 집을 놀러 갔는데 만화책이 있는 거예요. 만화책. 그때 당시에 뭐 만화책이 굉장히 귀했죠. 집에서 갖고 있는 건 귀했죠. 그 뭐 얼간동화인가 뭐 그런 거 이런 만화책이 있는데 그걸 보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마저 읽으려고 그걸 몰래 갖고 왔어요. 집으로. 몰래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버지가 이거 어디서 났냐 그래서 저기 누 아무 집에서 갖고 왔다고. 처음에는 이제 말 못하고 삐적삐적 했겠지. 그랬더니 아버지가 불같이 화를 내시면서 혁띠를 딱 풀더만 다리 두 개를 이렇게 딱 묶어갖고 혁띠를 손으로 감아갖고 딱 들더라고. 아버지가 그때 당시에 장사였거든요. 딱 들더만 들고 그냥 몽둥이로 왜 그렇게 때리는지 모르겠어. 그냥 말로 해도 알아먹을 텐데 <laughs> 거꾸로 잡아갖고 막 대롱대롱 매달고 어떻게 방법도 없어요. 막 때리더라고. 그러면서 그 이제 어디 맞아갖고 피도 났어요. 그러면서 그 새벽 아니 거의 한 열두 시 다 됐는데 그 책을 두 손으로 들고 그 집에 가가지고 어 내가 나는 이렇게 들고 있고 아버지는 우리 애가 이거 여기서 이거 훔쳐왔다고 죄송하다고 이거 돌려주고 그 뒤로부터 내가 넘고 손 안 댑니다. <laughs> 근데 이제 아버지는 서 이제 없이 살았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뭐 니나 나나 다 가난했기 때문에 리아카 장사를 했어요. 리아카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어, 비 오고 눈 올 때 빼놓고는 아침 여섯 시에 나가셔가지고 저녁 열 시에 들어오셨어요. 어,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. 어, 저희가 그걸 배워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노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일, 일하는 걸 굉장히 즐기는 스타일도 아닌데, 어, 거시기 안 해요. 그리고 도박 같은 거 안 하고, 어, 술은 먹습니다. 아버지도 술 많이 드셨거든요. 술은 먹죠. 그래 어쨌든 그 아버지가 그거 그 후유증으로 음, 전쟁 중 그게 여가 파편이 박혀 있었대요. 계속. 근데 머릿속에 파편이 박혀 있는데 파편을 뺄 수도 없답니다. 계속 이렇게 머리 해가지고 비만 오면 굉장히 아파하셨고, 결국에는 에, 어, 아버지는 육십한 살에 예, 돌아가셨죠. 음, 이게 아버지는 환갑잔치를 했어요. 환갑잔치를. 육십이 세에 돌아가셨나? <laughs> 씨, 아버지 돌아가신 줄 모르겠네. 아버지는 환갑잔치를 했습니다. 어제 그 전에 한 십 년을 병원에 계속 계셨기 때문에 이제 오래 못 사실 걸 예감하고 어머니가 모든 가족들하고 친구들 다 모여가지고 한번, 음, 마지막 생신잔치를 한번 한 거죠. 에휴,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저는 중학교밖에 안 나왔어요. 중학교를 나오고 어디를 갔냐면 직업훈련을 갔어요. 직업훈련. 그때는 일 년 코스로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뭐 거기에 대해서 소질이 있었는가, 용접, 어, 아크 자격증 하나하고 그 가스 용접 자격증 두 개를 땄죠. 어, 두 개를 땄는데, 그리고 대기업에 취직도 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뭐 자격증만 있으면 직업훈련은 취직이 백 퍼센트니까. 그것도 전부 다 현대조선소, 대우조선소, 뭐 전부 다 그런 거였죠. 그런 데 들어갔었죠. 근데 삼성, 어, 삼성하고 삼성조선소, 옥포조선소 거기를 들어갔다가 나와서 그 사람이 살 데가 아니더라고요. 그게 그 거기서 일할 데가 아니더라고. 너무 작업이 열악하고 제가 생각을 했죠. 평생 여기서 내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을까? 결론은 못, 못 한다였어요. 그래서 육 개월 만에 사표 쓰고 집으로 왔죠. 집으로 왔는데 아버지가 저한테 사기를 쳤죠. 저는 중학교만 나오면 그때 당시에는 군대를 안 갔어요. 면제였습니다. 중, 중졸은. 그리고 방위를 갔죠. 방위. 방위도 자원이 너무 많이 남으니까, 사람이 많으니까 드글드글 하니까, 방위 자원도 많으니까 삼 년 오 년 대기 상태에 있다가 삼 주 교육받고 면제도 되게 많았어요. 제 친구들도 면제 받은 애들 많거든요. 이제 자격증이 있으니까 너 기술병으로 지원을 하고 현역을 갔다 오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왜 그 현역을 가냐고 그랬더니, 너 현역 갔다 오면은 어, 포니를 하나 살 테니까, 승용차를 하나 살 테니까 갔다 와라. 어? 그래? 방위 받는 것보다는, 그때도 방위가 십팔 개월이었거든요. 우리 방위 받을 때는 십팔 개월이었어요. 지금 현역하고 거의 비슷하죠. 우리는 삼십 개월이었고, 만 삼십 개월이었고. 그래서 어? 괜찮은데? 그럼 갔다 오지. 그래갖고 현역을 갔죠. 제대하고 와서 이제 딱 있어가지고, 아, 포니를 이제나 살까 저제나 사줄까 이게 계속 있는데 안 사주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버지한테, 아니 왜 포니 안 사주냐고 따질 수도 없고, 그냥 집 나왔죠. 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저한테 사기도 쳤습니다. 그래갖고 제가 원래는 가지 않아야 될 군, 군대도 갔다 왔고, 뭐 군대 나쁜 추억은 아니었어요. 제가 군대 그 제가 군대가 팔십사 년도 이월 달에 갔으니까 그 팔십육 년 팔월 달에 제대했거든요. 팔월 달에 제대했으니까 지금 몇 년이야? 거의 뭐 사, 삼십, 삼십 몇 년? 거의 사십 년 가까이 돼가죠. 근데 그 제가 그 군대 동기들이나 선후배들 그리고 선임하사 그때 다 인사계다 했죠. 인사계님 뭐 그쪽으로 제가 연락이 다 됩니다. 지금도 거의 한 이십 명 이상 연락이 돼요. 어, 우리 집에서 모임도 하고 그랬죠. 뭐 어쨌든 아버지 때문에 사기당해갖고 군대는 갔다 왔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저희 집은 어, 흙수저 집안은 확실해요. 흙수저 집안이 왜 확실하냐면 이게 군대를 세 명이 갔다 오면은 현역, 그러니까 할아버지, 본인, 자식 이렇게 세 명이 현역을 제대하면 저희 나라는 병역 명문가라는 타이틀을 줍니다. 아마 우리나라에서 병역 명문가 타이틀을 받은 게 한 이십만인가 이십만 가구인가 길 거예요. 저희 집도 병역 명문가 집안이거든요. 아버지 현역, 나도 현역, 우리 동생도 현역, 우리 지금 그 있는 아들도 현역, 그 다음에 동생 아들도 현역. 그래갖고 병역 명문가 집안입니다. 가끔 가다가 어, 저한테 빨갱이라는 댓글이 좀 있는데 저 빨갱이 아니에요. 아버지 현충원에 있고 저 현역 갔다 왔고 우리 아들도 현역 갔다 왔어요. 그런 사람한테 병역 명문가한테 빨갱이라고 하면은 어 뭐야, 대한민국 사람들 지금 현재 군대에 있는 응? 그 사람들 비하 발언이니까 빨갱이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은 아버지에 대한 추억을 이야기해봤습니다. 뭐 너무 빨리 돌아가셔가지고 너무 아쉽고 너무 보고 싶습니다. 어, 자식, 아니 자식이다 했다. 가족을 미겨 살려야 되겠다는 그, 응? 내 가족은 내가 미겨 살려야 되겠다는 아버지의 그것과 어, 그것은 제가 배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폭력, 어머니의 가정폭력, 가정폭력을 보면서 나는 커서 절대 사람은 때리지 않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 군대 생활할 때도 사람 안 때렸어요. 저희, 저 군대 생활할 때 제대할 때까지 사람을 안 때렸다는 것은 진짜 특이한 케이스예요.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. 그 저기 그때 우리 집에서 모임할 때 어떤 저기 저희 후배가 왔어요. 청주에 사는데 일부러 여기까지 왔어요. 그 부인이 우리 구독자다더만. 그, 그 친구가 와가지고 어 군대 모임을 한다 하길래 만나기 싫었대요. 저, 오기 싫었대요. 하도 두드려 맞고 그래가지고 오기 싫었는데 저를 보러 왔답니다. 저를. 저를 왜 보러 왔냐 그랬더니 자기가 일병 땐가 너무 아파가지고 저녁에 이제 근무를 나가야 되는데 저녁에 두 시간 근무 나가야 되거든요. 열 시에 취침해갖고 여섯 시에 기상한데 그 새벽 두 시간씩 근무 나가면 삼십 분 전에 준비해야 되고 삼십 분 뒤까지 이제 와서 씻고 또 자야 되면 또 삼십 분, 세 시간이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근무를 쓰고 내가 불침범을 섰대요. 불침범을. 불침범을 쓰고 근무 나가라고 이렇게 뚝뚝 깨우니까 이 친구가 막 아파가지고 어, 누워있다. 그러면 일병이 그렇게 누워있으면 바로 그냥 뭐 그 뭐지 철모 쓰고 있는 걸로 머리 때려버거든요. 막 안 일어나 이 개새끼야 빠져가지고 이러는데 아픈 거 보고 제가 저도 기억이 안 나요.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그러면 쉬고 있어라. 내가 대신 갔다 올게. 그래갖고 제가 그 근무를 불침범 쓰고 또 근무를 갔답니다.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인격과 덕망 괜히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아이가 그랬답니다. 그래서 저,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그 그래갖고 보러 일부러 찾아왔답니다. 제가 찾아왔어요. 지금도 연락 잘합니다. 연락 잘하고 그분이 청주에서 지하수 펌프 대리점을 하거든요. 어, 이거 피피엘 해줘야 되는데 <laughs> 펌프 대리점을 하는데 펌프 뭐 고장 났다고 하면 지금도 버스로 보내줘요. 버스로 버스로 보내줘갖고 저도 고치고 그럽니다. 아, 그 그래서 아버지가 그 가정폭력하는 거 저는 아이간 사람이 사람을 때린다는 것은 용납을 용납 못합니다. 그게 아무리 나쁜 사람이든 자기 와이프, 자식, 이게 저도 애들 손을 안 대거든요. 와이프도 손을 안 대고 뭐 당연히 지금 손 대면 안 되지. 지금은 저는 하여간 군대 있을 때부터 사람 손 안 댔어요. 아버지가 어째 때리는 걸 많이 봐갖고 어쨌든 그것도 저는 좋은 점으로 배웠죠. 그래서 저는 그것도 안 믿어요. 그 뭐 폭력 가정 밑에서 폭력적인 사람이 나온다. 저는 그걸 안 믿습니다. 왜? 제가 여기 있잖아요. 제가 물론 제가 특별하게 인격과 덕망이 훌륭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<laughs> 너무 비웃는다.
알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 아버지가 너무 많이 보고 싶고, 음, 아버지의 명성에, 아, 아버지 명성은 아니다. 명성은 없었다 사실. 그,
또 깎아내리.
아버지의 부끄럽지 않는 자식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